야, 정말 나를 얼마나 무식하게 본 거야. 아, 나 인스타에다 이렇게 썼거든? 어제? 인스타에? 이비인후과에 갔다. 세 명이 고쳐주네? <laughs> 얼마나 무식하게 봤으면, 야, 이과도 이런 건 알아. 심지어 이비인 후, 어? 이비, 이비까지는 한자 쓸 수 있는데 빈으로 알았던 거 아니야? <laughs> 아이씨, 야, 이런 걸 지적받, 야, 나 한 명만 그럴 줄 알았더니 세 명이, 그 중에 한 명은 내 인스타 들어가 봐. 보여줄게. 아, 나 정말 그 중에 한 명은 정말 내가 일, 보면서 자존심이 무너졌어, 내가. 어? 아, 설마. 아, 나 정말 깜짝 놀랐어. 야, 그, 이, 그, 이게, 아이씨. 아, 이렇게 쓸걸. 아, 앞으로 이렇게 해야지. 애들 이빈 후. 이 과 이렇게 쓸걸. 이러면 애들이 일부러 그런 줄 알 텐데. 어? 아, 진짜 열받아. 제, 제 인스타 들어가지고. 보여줄게, 내가. 클릭해봐. 자, 여기 보세요. 자. 자, 여기 눌러주세요. 댓글 백육십이 개 보이. 자, 이거 승민이야. 트로트 승민이. 가수잖아요. 가수는 제가 이렇게 얘네들을 보면 저랑 좀 많이 다른 게 목 관리를 항상 해요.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식당에서도 습도 같은 거 체크해요. 어, 꽤 대단해요. 아침에 일어난 다음에도 되게 저거 하고. 내가 그래서 이비인후과 이렇게 썼거든. 그랬더니 올려봐봐 쭉. 좀 천천히 좀 올려, 예, 좀 올려주세요. 좀 올려, 아니 아니, 아, 아주 천천히 말고 천천히 그 찾을 때까지 올려주세요. 쫙 올려주시면, 쫙 올려주시면, 쫙 올려주시면, 쫙 올려주시면, 어, 없나? 어이! 아! 야! 야, 이런 댓글 달면 어떡해! 이비인후과, 아이씨, 나 알아! <laughs> 아, 아, 나, 아, 안 그래도 뭐 가서 큰일 나니. 누구니? 이름. 누구야? 어, 이거 한글인 것 같다. 저 쳐, 쳐보자. L, 저 쳐, 쳐봐. 저 치면 어떻게 되니? 이거 한, 한글일 것 같은데? 한글 자판으로. 아니야? 아니야? 영어도 아닌 것 같은데? 아씨, 어떡하지? 근데 내가 어제 댓글 달까 하다가 아, 좀 이상한 거야. 닦는 것도 또 변명으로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나 미치겠는 거야. 또 아니 세 개나 있어. 또 봐봐. 이걸 내가 원래 이게 그러니까 내가 어제 되게 반성을 많이 했었던 게 내 이미지가 그렇구나. 어? 어, 얘 또 있어. 어? 이 비인후과씨, 이 비인후과씨. 야, 야, 내가 진짜 미치겠네 나.
미치겠지? 야, 씨, 내, 그, 야, 그, 내, 내 이미지가 하나 더 있는데. 됐, 됐어, 이제 그, 그만 보자. 와, 진짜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어? 아, 아니면 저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. 내가 그 오타가 났었거든. 첫 번째 올렸을 때. 주로 교사나 강사한테 나, 아, 교, 교사나 가수한테 나타난답니다. 이걸 내가 주소라고 썼어. 그래서 내가 누가 주소 막 이렇게 써 있는 거야. 주로? 막 이러면서. 아, 그럼 주소라고 해석하면 되잖아. 아, 주소를 주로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뭐 주소? 주로? 막 이렇게 써놔서 누가. 그래서 내가 아이고 지적질 고쳤음 내가 이렇게 올려놨거든. 댓글을. 근데 내가 댓글을 안 달아요. 일부러. 안 달거든. 댓글 달면 약간 학생들이 소외감 느낄 것 같아서 안 달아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 아는 지인들도 있잖아. 그럼 지인들이 달면 보통 댓글을 달아주잖아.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은, 회원들은 다 그런데 왜 아유 그냥 그, 그렇게만 달아주는구나 이러니까 소외감 느끼고 아예 공평하게 아무도 안 다는데 내가 어제 막 달았지 댓글을 탁! 그것 때문에 그랬나? 댓글 달리는 거 보려고? 아니야. 느낌이 야 이 새끼 무식한 이 새끼 이러면서 쓴 거야. 아 미쳐버리겠다니까. 아 기분 나쁘 못하겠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Move your house. Your house. Your house. Your house.